자, 목적지에 도착했어요. 차는 이렇게 됐고요. 이 헐리스 커피 옛날에 자주 가던 곳인데 제가 여기 3층에 건치과에서 픽업을 합니다. 자, 부담스러워 하실 테니 마이는 벗어 걸어 두고요. 114 건치과. 머리가 이렇게 뜨냐. 자, 원래 머리가 삭발이었어요. 어? 입구가 여기가 아닌가? 아, 입구가 여기였네요. 미시오. 닫힘 먼저 누르고 3층. 1초라도 아끼기 위해 항상 닫힘 먼저 3층. 그리고 엘리베이터 보시면 호수가 있는 데는 여기에 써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써 있으면 도움이 많이 돼요. 시간 단축에. 3층이고요. 픽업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중부세무서 조사과 가는.
예.
예.
벌써 가지러 오셨어요?
아유, 급송인데 급히 아니죠?
네, 알았어. 잠깐만요.
아직 문 안 여셨구나.
네.
저 연세 이치과 거기다 한 800 줬는데.
아, 진짜요?
임플란트랑 다 했는데.
아, 그러셨어요?
예, 약수 아파트 살거든요.
있습니다.
아, 수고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아, 예. 요거네요. 제가 사업자를 냈잖아요. 통신 판매. 근데 그게 정확히 지금 판매를 못 하고 있어요. 왜 그런지는 잘 모르겠는데 조사과 간 김에 그 일 처리하고 10시에 로이드 손해사정 가서 제가 넘겼던 자료를 받아서 12시에 저 청와대 탄원서 쓰러 갑니다. 탄원서 쓰고 2시에 변호사 만나요. 제가 뭐 소송하는 게 있어서. 아무튼 그렇습니다. 픽업 완료했고요. 조사과 가서 드랍하면서 다시 키겠습니다.